해보고.
어디야?
자, 연금술사의 공방 중급 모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떨려나? 여기 어떤가요? 해보신 분들 있나요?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어. 택시비 줄게.
해보신 분들 있나요 혹시?
그 천호동 간다고?
시청자 우리 백오십사 분 계시는데 혹시 이 중에서 하신 분 없나? 아야, 이거 팔 분 안에 깨야 돼 이거? 왜 잠깐 뭔가 뭔가 달라진 게 없는데? 일단 고속 포션 하나 빨아주고. 야, 뭐야, 여기 중급 맞아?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잘, 어. 뭐야 이거? 어, 얘네들이 나오네? 원옥의 대공동! 대공동 온라인! 아, 못 때렸어. 제대로 못 때렸어. 대공동 온라인에 나온 녀석들이잖아. 반갑다. 뭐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아, 눈 굴리지 마요. 아, 스킬 쿨이야. 그니까 원래 얘네들 초급에서, 초급에서 나오는 애들이잖아. 그니까 얘네 초급에서 나오던 애들이잖아. 또, 또 얘네야. 뭐야, 뭐가 다, 뭐가 달라진 게 뭐야? 아니, 오렘, 오렘 개발진 분들, 이게 무슨 컨트롤 C 컨트롤 V요. 이게 무슨, 아니, 기껏 기대해서 왔더니만 이게 무슨 컨트롤 C 컨트롤 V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또 똑같은 애들 또 나온대? 야, 씨. 기대하고 들어왔구만. 뭐 똑같아. 달라진 게 없어. 달라진 게 없어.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넌 뭐냐. 나가. 매혹에 나가. 똑같은데? 똑같은데? <laughs> 오렘 처음처럼. 처음처럼. 초심을 잃지 않았군요. 아, 초심을 잃지 않는 게임 개발진 분들의 엄청난 노고 역시 멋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뭔가 좀 약간 좀 약간 다를 줄 알았는데 뭔가 좀 약간 새로운 패턴이 존재하다든지 아니면 뭐 몬스터들이 좀 색다르게 나온다든지 패턴이 달라진다든지, 하다못해 몬스터 색깔이라도 다르던가. 똑같아. 몬스터 색깔도 똑같아. 완전 똑같아. 달라진 게 없어. 여기서 찹쌀떡! 태고의 상자가 나오나요? 아, 그게, 그게 바뀌었군요. 태고의 상자가 뭐죠, 근데? 땅.
조만간에 크리티카 투가 나오다니 뭔 소리야. 아, 벌써 벌써야. 아, 타제르야. 아, 타제르 나왔어. 모든 스킬을 다 씹어버린다는 타제르. 아, 야, 넌 또 왜 또 쥐불놀이 하고 있니? 지금이다. 아, 쥐불놀이 하지마. 아. 다 잡았나? 오케이. 잠업 다 잡았다. 세트 아이템 하나 나왔고. 우왕, 위험해. 천명도물 저스트 타이밍. 미스 떴어. 천명도머리 미스 떴어. 야 임마. 야 임마, 이 나쁜 놈아. 타제르 체력도 똑같아. 야, 중급 맞나? 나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중급 맞는데? <laughs> 잠깐만, 이게 찹쌀떡. 아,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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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도망가 도망가. 우와, 위험해. 천명도물. 오케이. 자, 이거 자, 귀찮으니까 처리해주고. 아, 빨려들, 빨려 들어간다. 야, 잠깐만. 진짜 이, 진짜 이게 끝이야? 정말? 정말? 레알? 레알? 아, 기읍참. 아, 그래도 막타라도 맞았다. 아, 다행이다. 어, 위험해. 에헤이. 어, 위험해. 피해, 피해, 피해. 마나 부족한데, 이거? 그가 온다. 찹쌀떡. 전도, 승천, 참. 안 맞지? 어, 맞았어. 이게 맞았어. 얘 원래 이거 맨날 피하던데. 에헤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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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왜 이렇게 안 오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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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어디 갔어, 얘? 빵. 대연했다. 아, 이엑스로 끝낼라 했는데. 아, 이엑스로 못 끝냈다. 아하, 아깝다. 빵. 이엑스로 멋있게 마무리. 자, 중급 모드. 야, 뭐야! 중급 모드 첫 도전에 퍼펙트로 첫, 처음에 깨버렸어. <laughs> 이게 뭐가 중급이야! 뭐가 달라진 거야, 이게 대체? 광기어린 연금술사의 공방 중급. 네, 일 차 이엑스 마스터 안 했습니다. 여섯 개 찍었어요. 뭐야, 이게. <laughs> 첫 도전에 첫 퍼펙트로 깨버렸어. 달라진 게 없어. 이게 어딜 봐서 중급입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나 이거 얼마나 기대하고 했는데. 나 진짜 기대하고 왔는데. 아, 진짜.
와, 광기 어린 연금술사의 공방 중급은 영웅 난이도. 이거 영웅 난이도도 그게 그럴 것 같아. 에테르포스 이거 사백오십 피라고 이것도? 영웅 난이도, 예, 그러네요. <laughs> 네, 자, 지금까지 광기 어린 연금술사의 공방 중급 난이도였고요. 차라리 광기 어린 술사의 연금, 네, 그 초급, 초급 영웅이 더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아무튼 네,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일단 녹화는 종료할게요. <laughs>